급하게 할 게 아니라 차라리 한숨 자야 될 수도 있어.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온도 이 도. 일단 바위 밑으로 일단 피하고. 바람 너무 세네. 아무래도 거기 가야겠다. 낚시, 낚시터. 낚시터가 안 보여, 씨. 아, 눈보라 개심하네. 어우, 추워, 씨. 뭔 소리야? 나 침낭 갖고 왔나? 기억이 안 나네.
일단은 너부터 일단 가라, 너 나가라. 공장충 같은 소리하고 하네. 야, 너 같은 애들이 붙을 수, 붙, 붙일 수 있는 말이 아니야. 어. 집에서 논팽이 짓 하면서 말이야. 공장 다니는, 다니는 애들이 더 훌륭한 거지. 저런 애들이 등골 브레이커라니까. 직업에는 귀천이 없는 거야. 응? 아우 추워. 아, 생선! 아, 생선 잡자. 간만에 추위가 찾아왔어요. 와, 온도 장난 아닌데? 낚시했다가는 입 돌아가서 죽을 각인데 이거. 집을 찾아야겠다. 요 근처에 집이 한 채 있을 텐데. 침낭 가져가야겠다.
야, 오른쪽에 꺾으면은 하나 있지 않냐? 너가 아니구나. 아, 얼음낚시 오두막 맞아. 잘 찾아왔, 잘 찾아왔네. 어디 있는 거야? 아닌데? 지나갔네? <clears throat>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아, 너무 추워. 하, 체감온도. 아, 참, 게임이 진행이 안 되네. 아, 들어오니까 추, 뜨끈뜨끈하네. 나뭇가지는 아까 말리고 있었죠? 삼십일 퍼센트 건조됐어. 한참 남았네. 늑대 가죽 내장 이런 거 말려야 되고, 그죠? 좀 가볍네 이제. 그리고 소독약, 석유통, 볼스너트 조각, 천, 라이터 기름. 음. 낚시를 좀 해야 되는데 단풍나무 가지 두 개예요. 어, 두 개인데 내장은 못 먹습니다. 조리, 조리할 방법이 없나 봐요. 어, 의류 좀 달았다. 이거 바깥에서 사서 그런가 보다.
전나무 장작 있어야 되네. 전나무 장작 여기 있지 않나? 향나무. 전나무가 없네. 오래된 목재. 다 향나무인가? 전나무 구해다 수리해야 되는데. 전나무가 있어야 수리할 수 있는데. 음. 하, 밖에 진짜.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좀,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자고. 하... 플레어 하나 남았나? 횃불을 만들어가지고 그 빨간 레일이 있는 데 있죠? 거기를 가... 아니야, 낚시하자, 낚시. 네, 낚시하는 게 맞아. 밖에서 잘 일 없어 이제. 떨궈놓고 한, 한 두어 시간만 잤다가 바로 낚시하러 가자. 지금 죽을 것 같아 이거. 이러, 이러다가 안 돼 이거. 큰일 나 이거. 나무는 뭐 향나무 있으니까 불 피우면 되는 거고. 가자. 아, 눈보라가 왜 이렇게 심하지? 진짜. 그친다, 그친다. 눈보라 그친다. 장작은 네 개면 돼요. 예, 장작은 네 개면 되고. 아유, 멀어. 아, 또 늑대 또 있어. 한 발 써야 되나? 아, 이게 골 때리네. 한 발 쓸까?
그냥 늑대 잡어? 그냥? 아, 늑대는 근데 고기가 많이 없어서 사슴 잡는 게 나아. 차라리 잡을 거면. 그러니까 늑대가 사슴을 잡았을 때 그 늑대를 잡으면 이제 일석이조라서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 아, 저 늑대 새끼 저거 어떡하냐. 뛰자. 모르는 척 하고 이렇게 뛰면 될 거야. 총알 딱 한 발 남았어 지금. 어, 사슴이다. 사슴이네? 한 발 쓰자. 총알 쓰자. 총알 쓰는 게 낫겠다. 음, 일단 아니다. 생선 먼저. 얼음만 깨는데 뭔 한 시간이나 걸리냐. 여섯 시간은 낚시해야지. 하나, 둘, 셋. 탈수, 탈수. 넷, 다섯. 바로 집 가서 요리해야 돼. 열량 뭐야 이거? <gasps> 집에만 갈 수 있으면 되겠구나 이제. 샷됐네. 씨. 싸워? 아니 아니야. 뛰자. 꺼져라. 또 왔어? 하늘이 좀 맑아지는구만. 꺼져라고! 아이씨.
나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이란 말이야. 아, flare 아까워 죽겠다. 아, 그냥 싸울걸. 아, 근데 늑대 외투 그거 내구도 한번 한 삼, 사십 나가면은 가죽 또 얻어야 돼요. 골치 아파. 단풍나무가지 그 마를 때까지는 나머지 flare는 좀 아꼈다가 써야겠다. 다 왔다. 아, 힘들다. Flare 쓰자잉. 조명탄 점화. 다른 맵으로 이동을 하려면 일단 활을 준비하고 가려고요. 활을 좀 준비하고 댐을 가는 게 낫겠다, 그지? 댐에 아이템이 진짜 많아. 거의 벙커급이야, 벙커급. 실패! 그러니까 지금, 지금 들고 있는 flare로 점화하는 거예요. 지금 들고 있는 마지막 flare로. 그냥 버리긴 아까우니까 이걸로 쓰는 거지. 성냥 하나 아끼는 거니까. 이게 본방이야, 무슨 중계방이니. 아, 근데 여러분 이게 있네요. 연어가 아까 사 킬로그램였거든? 사 킬로그램 굽는데 이십 분밖에 안 들어. 대박 아니야? 그지? 대박인데 이거? 이게 생선이 오히려 이런 게 좋네? 한 번에 막 많은 양을 하니까. 아까 사 킬로그램짜리 연어 있었거든? 나 지금 얼마나 연어? 오십이 퍼센트? 괜찮아, 괜찮아. 바로 죽진 않아.
아까 열량이 천삼백이었어요. 생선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 킬로그램짜리가 두 개 있고 열량 천삼백. 미쳤다. 가벼운 거 먼저 먹고 무거운 거 여기다 맡겨놔야겠는데. 이 킬로그램짜리 연어야. 이 킬로그램에 구백이네요. 천백십구 먹자. 연어 하나는 그냥 들고 다녀야겠다. 자자. 아, 물, 물, 물. 한 시간에 오십구 분 남았네. 음... 전투식량보다 좋진 않아요. 전투식량은 어, 영 점 오 킬로그램에 영 점 오 킬로그램에 천칠백오십이야. 아, 내가 위험한, 아, 이런. 난로 계산 안 됐어. 아, 젠장. 잠깐만, 일단 그 전에 오십 분이니까.